63번째를 맞은 올해 현충일 추념식은 ‘428030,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당신을 기억합니다 라는 주제로 국립대전현충원에서 엄숙히 거행됐습니다.
추념식은 독립유공자와 참전유공자는 물론 소방공무원 등 다양한 분야에서 나라를 위해 헌신한 분들을 기리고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뜻을 담은 행사들로 치러졌습니다. 문현구 기자입니다.
일동 묵념.
6월 6일 오전 10시 제63회 현충일 추모 사이렌이 울립니다. 올해 현충일 추념식은 ‘428030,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당신을 기억합니다 라는 주제로 열렸습니다. 428030은 5월 말까지 현충원 등 국립묘지 10곳에 안장자를 모두 합한 숫자를 뜻합니다. 문재인 대통령 내외는 추모 묵념에 앞서 무연고 묘지에 안장된 6.25 전쟁 순직군인 고 김기억 육군 중사 묘지를 참배했습니다. 유가족이 없더라도 국가가 국가유공자 한 분 한 분을 끝까지 돌본다는 의미의 참배였습니다.
날 혼으로 살아있는 님들과 다시 희망하며 행복을 꿈꾸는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나라를 위한 희생과 헌신, 그리고 평화의 소망을 담은 이해인 수녀의 추모 헌시는 배우 한지민 씨의 목소리를 통해 전달됐습니다.
분단과 분열의 어둠을 걷어내고 조금씩 더 희망으로 물들어가는 이 초록빛 나라에서 우리 모두 존재 자체로 초록빛 평화가 되게 하소서.
추념식에서는 지난 4월 공군 F-15K 전투기 훈련 임무 과정에서 추락해 순직한 고 최필영 소령 등 4명에 대해 국가유공자 증서가 수여됐습니다. 계속해 참석자들은 지난 3월 동물 구조 활동을 하다 대형 차량에 치여 순직한 고 김신영 소방장 등 소방공무원 3명에 대한 추모 시간을 가졌고 천안함 사륙용사 묘역을 비롯해 제2연평해전과 연평도 포격 도발 묘역도 참배했습니다. 전국 17개 시도와 226개 시군구도 자체 추념식을 가졌습니다. 국방뉴스 문현구입니다.